요즘은 사람들이 뭐냐면 단정을 지어버려. 정해놔버린 거지. 내 스타일하고 안 맞아요. 재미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을 또라이로 취급하고 그냥 나와버리는 거야. 내가 배움의 과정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야. 변하는 방법 딱 한 가지지. 개고생하면 변하지. <laughs> 안녕하세요. 금호동에 살고 있는 약수암 김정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선생님은 어렸을 때 끈기가 있으신 분이셨나요?
참을성 0이었고 끈기 0이고 게으르고.
무속인의 길을 이렇게 오래 걸어오셨는데 그만둘 생각은 안 하셨나요?
처음에는 그만둘 생각을 뭐 하고 자시고 할 거 없고 그냥 해야 되니까 했던 거야. 내가 뭐 신의 분파도 많이 겪고 또 몸이 많이 아프다 보니까 내가 신을 찾았는 것이고 신을 부여잡고 왔던 것인데, 근데 그때는 의무적으로 해야 되는 줄 알았어. 그거를 해야만이 된다라는 게 각인이 돼 있었겠지. 그렇게 해야 하고 가야 되는 것만 막연하게 이제 왔는데 내가 원하는 길은 아니었잖아.
저도 어렸을 때 약간 선생님하고 똑같았어요. 그만두면 안 되는 거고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고 했는데 왜 이렇게 변했을까요, 사람들이?
힘든 거 하기 싫은 거지. 누구나 다 똑같은 것 같아. 예전에는 세상 물정도 잘 모르고 선택폭도 좁았고 직업을 가지면 그거를 하고 가야 된다는 것만 명심을 했지, 여기 살피고 저기 살피고 그러진 않았잖아. 한 가지 기술이면 한 가지 기술로 계속 가고, 싫어도 했고 어쩔 수 없이 했고 무조건 해야 된다는 명심을 여기 머릿속에 있었기 때문에 울면서도 했고. 근데 요즘에는 의무적인 거 없고 존중의 시대가 왔기 때문에 모르면 모른다고 해야 되는데 모르면 모른다고 아니야. 인격을 존중해줘야 돼.
그런 손님들도 많아요. 내가 일을 빨리 그만두고 아무튼 나는 왜 이렇게 못 붙어 있을까요? 뭐 이렇게 하는 손님들도 있을까요?
요즘에 손님들도 처음부터 힘든 거 안 하려고 해. 예전에는 점을 보러 오면 그 직업이 나오니까 직업을 가세요라고 하면 네 하고 그 직업을 갔단 말이야. 근데 요즘은 사람들이 뭐냐면 단정을 지어버려. 내가 할 수 있어요? 나 할 수 없어요. 그 자기 스스로가 답을 다 가지고 있는 거야. 정해놔버린 거지. 아, 나는 내 스타일하고 안 맞아요. 재미가 없어요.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뭐 위에 상사가 뭐 딱딱하게 뭐 대하거나 이렇게 하면 그 사람을 또라이로 취급하고 그냥 나와버리는 거야. 내가 배움의 과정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야.
부족한 게 아니라 없어져 버려.
없어진 거지. 그러니까 전부 다 힘든 거 하기 싫고 대우는 받고 싶고, 근데 자기가 한 거에 비해서는 적절하게 대우를 받아야 되는 거야.
그런 손님들한테는 상담을 해주세요? 아니면 뭐 부적이라도 하나 써주세요?
왜 노력을 했는데 안 되는 사람들이 있잖아, 그지? 운세에 안 맞아가지고 자꾸 부딪히고 막 그러잖아, 그지? 그러면 그 사람이 아프잖아. 그럴 때는 운을 틔워주는 거를 하고, 나쁜 거를 이제 막아주기도 하고 기초를 켜서 이제 빌어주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직업을 어렵게 가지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 다 가지고 이제 자기 능력치보다 더 많은 걸 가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. 그 사람의 기준에 맞춰서 대화를 해주지. 그 사람은 요즘에는 다 누구나 인격체가 있기 때문에 스스로가 답을 다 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그거 너 눈높이에 맞는 사람은 없어. 너 눈높이에 가지는 거 없어. 뭐 이렇게 애초에 그냥 싹을 쫙 잘라버리는 경우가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.
끈기 없는 사람이 뭔가 좀 변할 수가 있을까요?
변하는 방법 딱 한 가지지. 개고생하면 변하지. <laughs> 개박살나고 막 보따리 싸갖고 여 갔다 저 갔다가 또돌이 하다가 결국에는 아 그래도 이게 낫네 하고 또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분류가 다 있지, 그지? 한마디로 통틀어서 얘기하자면 개고생해야 돼.
추세가 돼버린 거잖아요.
그렇지.
이게 한 명이 변한 게 아니라 전체가 변해버렸는데 이게 다시 과거로 돌아갈 수는 없겠죠.
그렇지. 그렇지. 예전에는 우리가 중학교 나와가 직장을 얻는 사람들, 고등학교 나와 직장을 얻는 사람들, 대학교 나와서 직장을 얻는 사람, 그 눈높이에 맞춰서 직장을 다 얻었잖아. 근데 요즘에는 사실상 다 배웠잖아. 대학교 다 나오고 또 거기에서 박사 따는 사람이 있고 석사 따는 사람이 있고 많잖아, 그지? 근데 박사 따고 석사 땄는데 일반 회사는 못 가잖아. 자기 눈높이가 있으니까. 그렇게 그만큼 눈이 높아졌다. 그만큼 시대에 맞게 수준이 높아졌다라고 표현을 하면 되지. 끈기는 부딪혀봐야 끈기가 생기는 법이고 거기에 부딪혀서 한계에 도달해야만이 참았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. 무조건 결론을 내세우지 마시고 부딪혀 보시고 경험을 해보시고 거기에 나의 한계점과 끈기와 참을성이 거기에서 다 나오는 법입니다. 이겨내 보세요. 네.
알겠습니다.